히히히.
높은 곳에 있을수록
제가 지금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고 있는 거냐면요. 제, 제 그, 뭐지? 제, 제 침대에, <laughs> 제 침대에 이 아이패드 거치대가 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를 거치해놓고 지금 누워있는 <laughs> 거예요. 지금 누워가지고, 누워가지고. <laughs> 아, 근데 이게 방송이 되네? 아, 너무 신기하다. 그래서 한번 되나 안 되나 테스트 한번 해봤어요. 근데 지금 눕방을 하고 있는 거예요. 누워서 지금 <laughs> 방송하는 거예요. <laughs> 아, 너무 웃겨. 아, 이게 되는구나. 아, 근데 아, 채팅, 채팅을 핸드폰으로 봐야 돼가지고 지금. 아, 이게 조금 저기네. 거치대가 두 개가 있어야 되네. 채팅도 보면서 하려면은. 아하. 아무튼. 음.
제시도.
가능하다는 거. 이 가능성을 봤어요. 가능성을. 아하. 아, 오늘 이거를 왜 켰냐면,
좀 더 깎아주면 안 돼?
이 제가 그동안 이 원석을 좀 많이 모아뒀어요. 그래가지고 원석을 이거를 모아서 다음 캐릭터를 뽑으면 좋은데, 일단 지금 당장 우리 소, 소의 이 화박연을 뽑아주고 싶은 거죠. 이거 뽑아주고 싶어가지고, 아, 요거를 계속 갈등하다가 이거를 아낄까, 아끼고 다음 캐릭터를 뽑을까 하다가 뽑아볼까 해가지고 잠깐 이걸 켰어요. 라이브를 켜봤어요. <laughs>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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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박연을, 아, 요거를 요거를 한번 뽑아보려고 그래요.
도검은 명자.
바람에 기운을 받아가지고 한번 뽑아볼게요. 그러니까 갖고 있는, 갖고 있는 원석으로만 한번 뽑아볼게요. 그, 그러니까 결제를 해야 되는 면 안, 그러니까 결제를 하기 전까지 뽑을 수 있을 만큼 돌려가지고 나오면 뽑는 거고, 안 되면? 아, 이토요? 이토, 이토, 아, 이토 안, 안 뽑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토가, 음, 이토 뽑고 싶은 마음이 전혀 안 들어.
검은 차와 같이 천천히 음미해야만 그 운치를 느낄 수 있어요.
왜일까? 왜일까요? 가자. 이 꼭두각시 검기한테서 바람에, 바람의 이 기운을 받아가지고 화박연을 뽑으러 갈게요.
난공, 난공.
오, 좀 더 세게, 좀 더 세게, 좀 더, 좀 더, 좀 더 강한 걸 원해. 좀 더 강한 바람의 힘을 원해. 자, 얼른 바람의 힘을, 힘을 줘! 오케이. 자, 요거를. 아, 아, 몇 스택이냐고요? <laughs> 정말, 정연님, <laughs> 제 질문을, 질문을, 제, 죄송해요. <laughs> 아니, 근데 보호막이 있으니까. 자, 무뽑은, 무뽑은 지난번에 그 아야토 전무 뽑은 다음이어가지고, 음, 구, 구 스택? 구 스택, 구 스택 쌓였다. 구 스택 정도 쌓였습니다. 운명 정했어요. 화박연으로 정했어요. 하, 떨린다. 아, 한 오십 연차, 이 오십 연차에 화박연 나오는 것을 목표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laughs> 한번 가볼게요. 우리, 우리 소, 우리 멋지, 멋진 소한테 이 룩이 딱 어울리는 이 화박연 뽑아주겠습니다. 지금 그 결투의 창, 결투의 창 맞나? 어, 결투의 창 쥐어줬는데 너무 안 어울려, 룩이. 빨갛잖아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십 연차! 갑니다. 어.
뭐 십 연 차이 뭐. 그쵸. 오! 뭐지? 아, 회본이었어 이거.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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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무기가 별로 없어가지고 좋아요. 뭐든지 나오면 좋습니다. 오케이. 아, 아, 이십 연차 갑니다. 음, 뭐가 나오려나? 오! 오! 두 개 나왔어! 재래검, 재래검하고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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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지? 용, 어? 천원장처? 천원장처 나 없는데? 오! 오! 없는 게 나왔어요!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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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그, 아, 좋다, 좋다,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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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무기가 별로 없어가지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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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삼십 연차 화박연 갑니다. 예. 뭐가 나오려나? 오, 자주 나오네, 이거. 좋았어. 자, 사십 연차. 사십 연차 화박연 갑니다. 아, 씨, 금색인 줄 알았어. 금색 아니네. <laughs> 오, 이게 뭐더라? 소심. 음, 이것도 제가 몇 개 없었던 것 같아요. 이거 재련해주면 될 듯? 이렇게. 아, 일 스택을 쌓고 가라고요? 아, 소심은 꽝이에요? 음, 오케이. 일 스택? 일 스택만 쌓고 갈까? 오케이. 일 스택. 일 스택. 여기서 금색 나오는 거 아니야? 에이, 아니네. <laughs> 너무 많은 걸 바랬습니다. 너무 많은 걸 바랬어. 자, 이번에 오십 연차. 오십 연차 이번에 나옵니다. 화박연 이번에 나옵니다. 갑니다. 오십 연차. 금색, 금색, 금색. 아, 아니네. 에. 어? 디오나. 어떻게 디오나가 나왔지? 근데 디오나가 제가 육돌이어가지고, 음, 디오나가 나왔네. 음, 괜찮아. 좋아.
이렇게. 육십 연차, 육십 연차 화박연, 육십 연차 화박연 갑니다. 육십 연차, 육십 연차. 널, 널, 어, 그렇지. <laughs> 그렇지. 화박연. 오, 재료가. 오, 뭐야, 재료알. 어, 이거 쎄한데? 왜 이렇게 사성 무기가 많이 나오지? 잠깐만. <laughs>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아, 화면하고 목소리가 안 맞아요? 아, 그래. 아니, 근데 잠깐만. 어, 이거, 어, 왜 사성 무기가 자꾸 나오지? 아, 왜 이렇게 세, 쎄하다? 쎄한데? <laughs> 잠깐만. 아, 누르기가 너무 무서운데? 잠깐만. 아, 잠깐만. 어, 화박연 나올 거지? 응, 화박연 나올 거지? 화박연이 나올 거지? 화박연이 나올 거 맞지? 화박연이 나오는 거지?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창이 나오는 거야. 어, 그치? 아. 하... 아하. 야란, 야란 있습니다. 야란. <laughs> 야란. 아유, 야란 전무를 내가 뽑았네? 어, 야란. 그래, 야란 주면 되죠, 뭐. 아, 화면이 멈춘 게 아니고요. 제가, 제가 멈췄던 겁니다. <laughs> 제가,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 생각하고 있었어요. 잠깐 이 시공간을 잠깐 떠나서, 어, 여러분과 같이 있는 이 시공간을 잠깐 떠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음, 아, 아니 나 근데 진짜 화박연 뽑아주고 싶은데 어떡하지? 아, 어떡하지? <laughs> 어떡해? 아, 잠깐만. 오, 필드보스 잡을 때는 멈춰 있는구나. 그 비경에 가면은 안 멈추고 계속 이 캐릭터들이 맞고 있는데 필드보스는 아니네. 필드보스는 잠깐 멈춰 있나 봐요. 하, 그래? 잠깐만. 잠깐만. 음, 잠깐만. 야란이, <laughs> 야란이를 제, 제가 생각지도 않게 전무를 뽑-, 뽑아줬네요. 어, 그렇구나. 음. 음. 아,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야란을, 야란이를 잘 쓰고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이번에 종료가 무사해. <laughs> 종탄? 종탄은 뭐 누구든 쓸 수 있죠 뭐. 아유, 지금 모라가 없어서 키워주지도 못해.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어. 아이, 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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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죠 뭐. 어, 좋, 좋지 뭐. <laughs> 일돌? 아, 싱크가 계속 안 맞아요? 아, 이거는 조금 어렵긴 하겠다. 어렵긴 하겠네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지금 늦게 들어오신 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는데 제가 지금 어떻게, 어떻게 하고 있는 거냐면요. 이 지금 제가 누워가지고 <laughs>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laughs> 아니, 한번 해봤어. 한번, 한번 이걸, 그러니까 제가 평소에는 아이패드, 그러니까 이 제가 아이패드로 원신을 하기 때문에 아이패드에다, 아이, 아이패드로 원신을 켜고 그거를 컴퓨터로 연결해가지고 그걸 송출을 했었거든요, 여태까지.
근데 아이패드에서 직접 송출하는 방법도 있어서 그거가 될까 싶어가지고 이거를 제 지금 침대에 옆에 거치대가 있는데, 아이패드 거치대가 있는데 그 거치대에다가 이거를 놓고 누워가지고 <laughs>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laughs> 아, 누워, 누워갖고 해가지고 화박연 안 준 거야? <laughs> 아, 그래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본 거, 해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가능한가? 그러니까 이 누워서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죄송해요. 아, 한번 해봤어. 한번 테스트 해봤어. 가능하면 계속 이렇게 해볼까 해가지고 해봤는데, 아, 이렇게 싱크가 안 맞으면은, 음, 아, 그러니까 정주하고 뽑았어야 됐나 봐. <laughs> 아, 그러니까, 어, 이거는 조금 어렵겠네요. 이렇게 방송하는 건 좀 어렵겠다. 그러니까 제가 그 가끔 <laughs> 아, 엎드려서 뽑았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가끔 그 저기 그 그림 그리는 거 라이브 할 때, 근데 이 지금 이 아이패드에 이 아이패드로 방송 송출하는 프로그램, 그러니까 어플로 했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제가 말을 안 하면서 하니, 했었으니까 싱크가 안 맞는지 맞는지 몰랐어. 근데 안 맞으면은 할 수가 없겠죠? 음. 진짜 진짜 이 말 그대로 눕방입니다. 지금 아주 반듯하게 누워있어요, 제가. 침대에. <laughs> 아, 소 뽑다가 픽조 당하셨어요? 어. 히. 저는 약수를 픽조 당했습니다. 에이, 근데 뭐 야란이 있으니까 야란 전무 뽑아준 거지 뭐. 그 이게 이, 이 원신을 점점 하게 되면은 이게 이 원석 쓰는 거가 약간 무감각해져가지고, 그러니까 이거를 모아두질 못하는 거 같지. 이걸 뽑고 싶은 거지. <laughs> 이거를 쌓아뒀다가 다음 캐릭터를 뽑으면 되는데, 그, 이, 이게 쓰고 싶은 거지. <laughs> 뽑고 싶은 게 눈에 보이고 막 이러니까. 아, 아, 진짜 참기 힘드네요. 아, 라, 라봉갓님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이 약간 마이크가 울릴 겁니다. 이 좀 양해 부탁드려요. 오늘 테스트로 하는 거여가지고 양해 부탁드릴게요. 눕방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가. <laughs> 근데 아마, 아마 이제 이, 그, 눕방으로 하면 안 될 것 같고. 아니, 근데 할 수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노트북으로 연결할 수도 있으니까. <laughs> 어떻게든 누워서 해보려고. 아, 윤달성님 안녕하세요. 음. 아, 아서리님. 아, 카자로 가요. 카자. 음. 요이미야 없어요. 저 요이미야 없어요. 어, 권혁, 권현석님 안녕하세요. 왜요? 요이미야도 이거 약수 잘 써요? 어, 어허. 라이덴 픽업 때 두 번 픽도 당하셨어요? 그러니까 나 지금 그게 무서워가지고 이게 확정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저, 이, 저기 전무는 무기 이벤트는 한 번 픽도 당했다고 확정이 아니잖아. 한 번 더 있잖아. 아, 그러니까 이거 도전을 못 하겠네. 아, 아, 있는 만큼 쓸까? 있는 만큼 쓸까 그냥? 어, 화박이 너무 뽑아주고 싶어요, 소한테. 음. 어, 마기마리님 안녕하세요. 어, 약수가 나왔어요. 아, 있는 만큼만 뽑자. 있는 만큼만 뽑자. 아니, 야, 아니, 야란 일도를 안 할 거예요. <laughs> 약수 뽑으려고 뽑은 게 아니거든. 지금 화박연 뽑으려다가 나온 거예요. 여자답게 고고. <laughs> 아, 있는 만큼만 뽑자. 어, 근데 결제는 못해, 내가. 음, 있는 만큼만 뽑을게요. 갑니다. 화박연 십 연차 갑니다. 화박연 십 연차. 십 연차 나옵니다. 나옵니다. 아, 어, 이거 자, 이거 자주 나온다. 이거 육 도랑 했는데? 아, 아, 오 도, 아니, 오 재련 하겠는데? 어, 재래활도 또 나오고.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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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십 연차, 화박연 이십 연차 갑니다. 이십 연차. 이십 연차, 이십 연차 나온다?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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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나쁘지 않네요. 음, 캐릭터에다가 무기 두 개가 나왔으니까 사성 무기가. 오케이. 삼십 원 차, 삼십 원 차에 나옵니다. 삼십 원 차에 나올 수밖에 없어. 나 사, 삼십 원 차에 나옵니다. 화박연 갑니다. 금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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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화박연! 화박연! 사십 원 차! 화박연 사십 원 차! 갑니다! 나와라! 간다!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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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재료는 엄청 자주 나온다. 음, 그래? 그렇구나. 오십 연차. 이게 마지막, 아, 한 번 더 할 수 있나? 오십, 오십 연차, 오십 연차, 오십 연차 나옵니다. 오십 연차 나옵니다. 갑니다. 금색. 아. <laughs> 응원? 음. 이번이 마지막이에요, 이제. 마지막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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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종결 세팅? 어, 해, 해주려고요. 아니, 언젠간 하겠지. 하, 아무튼 이게 마지막입니다. 이게 마지막이야. 내가 갖고 있는 거에서 마지막이야. 육십 연차. 육십 연차 맞나? 지금? 칠십 연차인가? 아무튼 마지막 갑니다. 아, 너무한다. 너무한다. 에이, 원석만 다 썼네. 이, 일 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뽑기 기록. 하나, 둘. 어? 이거 뭐야? 아, 기록이 안 됐네. 잠깐만. 한 번만 더 해볼게. 한 번만. 이, 이, 일 회, 일 회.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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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 야. <laughs> 아, 영끌? 영끌? 스물두 개나 할 수 있어? 자, 열 개만 해봅시다. 야, 이렇게, 이렇게 또 이 가챠에 또 이 늪에 빠지는구만. 나왔다. 나왔습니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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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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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사탕. 오케이. 여러분, 감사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laughs> 여러분들이 봐주셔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도 한 번 더 픽돌 안 당하고 나왔네요. 아, 우리 소한테, 우리 소한테 이 화박연, 화박연을 쥐어줄 수가 있게 됐어요. 아, 좋구만. 결투의 창. 이거 룩이 너무 안 어울려. 자, 전무.
자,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구만. 아이고, 야란이도 전무 뽑아주고 우리 소도 전무 뽑아주고.